팀 한 판도 못 이겼대요. 지금 여태까지 스크림.
맞아요.
아니 근데 상대가 우리가 돼서는 안 됨.
지금 이 악물었어.
맞아요. 그렇다고 저희가 질 필요가 없어요.
아, 그치, 그치.
그렇다 질 생각 없음.
<clears throat> 이 악물어서 이 악문 상대한텐 저희도 이 악물고 대처해야 됨.
<laughs>
갑시다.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
아, 솔직히 노력으로 따지면 제가 더 많이 했죠. 저 2000판 했는데 이번 시즌.
<laughs>
아, 그니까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방송 키고 롤만 하시고 계셔. <laughs>
그러니까.
대단해. 인정이지. Invade 좀만 조심합시다. 상대 좀 세니까.
네, 이거
위쪽으로도 들어올 수 있으니까 들어갈 때 조심하면서 들어가고.
에이.
네.
상대 투텔.
음.
했는데 은근 귀엽게 생겼네.
텔 고정으로 가네 저쪽.
땡땡땡땡.
이거 정법할 거예요? 역법할 거예요?
사실 이거 정법할 거예요. 이거 아마 들어올 듯 이번에. 아까는 top에서 마주쳤지만 지금 이번에는 상대 역법하고 무조건 들어올 것 같아요.
이거 여기 와드 써주세요 이번님.
이거 잠깐만 저 역법할게요. 카직스랑 마주치면 안 돼서.
오케이 오케이.
이거 아까부터 어슬렁거리는 거 보니까 레드 먹고 바로 뛸 것 같아.
네.
아, 난 마주치기 싫어. <laughs>
이번에도 최대한 주도권 잡아볼게요.
오케이. 나한테 와, 나한테 와.
아, 이거 저 두 대 맞은 거 좀 불편한데?
괜찮아.
<laughs>
비비고는 피복사가 있으니까.
그치, 그치.
주도권 먹어주고.
상대 정버프인 듯.
오케이.
맞아라! 에이.
이 팀 나한테 파이크 PTSD 있지 않나? 천천히 밀어요 천천히.
네.
아, 이거 큐가 길다, 되게.
안 무빙? 안 무빙. 막타 먹으면서 안 무빙.
아니, 많이 놓쳤다.
오케이, not bad.
설마 막 들어와 있는 거 아니죠? 악감정 있어서 감정적으로 하시면 안 돼요. 무서워요, 저.
맞추지 못했다. 이런 제기랄.
Nice 딜교.
top은 이번 바에게 턴만 좀 사려줘요.
네.
이제 바위게 터니까 라인 훅 밀어버릴게요, 그냥.
아래에서 먹을 거예요.
확인.
네.
합류 이번에 제가 더 빨라요.
밑에 쪽 주도권 꽉 잡혀 있긴 함.
오케이. 야, 운 왜 이렇게 좋아 나?
오, 스택.
아까도 먹는 데서 생기더니 이번에 또 생겼네.
<clears throat>
대회 때 그냥 써야겠다.
안돼, 이거 대회 때 그러다 flag 됨.
네.
어차피 상대보다 CS 잘 먹고 있으니까 천천히
오케이.
네.
먹어요. 괜찮아.
네.
미드 한번 찔러볼까?
와드 썼어요.
미드 라인 땡겨져야겠다.
아마 이거 없어.
이번엔 막타만 쳐서
위에 봐주는?
근데 바루스 레오나로 너무 소극적으로 게임한다.
한번 찔러볼게요 이거. 카직스까지 생각하죠 이거.
인결 묻혔어요?
노플.
이플? 어? 네?
톡!
네?
나이스!
아싸!
나이스!
네.
나가.
아, good.
나가.
카직스 좀만 조심하고 top.
카직스 top이에요.
네.
우리 킨드 멋있다. <laughs>
이번엔 카직스한테 가만히 안 당하네.
쉔 도발플.
이거 또 쏘네. 아, 이거 풀 썼어야 되는데.
쉔 노플.
라이즈 no spell.
라이즈 텔카지?
저기 딱 다네.
까비 까비. 왜 또냐고요? <laughs> 카직스니까. <coughs> 대회 나갑니다 이번에. 킨타메님 대회 나가요. 이거 bottom 주도권 있고 라이즈 no spell에 mid 주도권도 그냥 잡으면 되니까 들어갈게요.
네, 그냥 확 잡아버릴게요.
라이즈 미야? 일단 시야 따라온 것 같아요.
레오나 좀 때려요.
네.
레오나 툭, 툭.
라이즈 여기, 라이즈 여기.
그만, 그만, 그만. 뒤로 빼야 돼요.
봅시다, 봅시다, 봅시다.
네.
쭉 빼요, 쭉.
네. 네.
아이고.
보자 이거 라이즈 보자.
클린저.
아, 클린도 쓸걸.
아이고, 이번엔 잡혔다.
이거 그냥 좀 더 빨아들여도 되겠는데. 아이고, 아깝다. 이거 클린저랑 조금 빨리 썼어야 됐는데. <clears throat> 까비.
아, 죄송해요.
괜찮아요. 크게 상관없음. Top nice, 솔킬.
나이스다.
써요.
나이스.
라이즈 대신 라인 손에 많이 왔다.
이거 와줘요, 와줘요. 돌아서 와도 되고.
음.
아, 까비.
라이즈 아직도 안 보여요?
노플.
왔다.
오케이.
아쉽다.
이거 그러면 그냥 용 칠까?
노플.
어때? 어차피 상대 bottom도 이거 주편인데. 이거 미드 주도권 있으니까 용 칠게요 이거. 카직스 이거 블루 들어가.
먹고 왼쪽 뒤로 빠지는 식으로 하면 괜찮아 보이긴 함.
라이즈 집타임 잡은 것 같아요. 안 보여요?
저는 집 지금.
나이스. 이번에 서프라이즈로 top을 한번 찔러볼까?
펜 6이에요.
확인.
이거 그냥 아래 빠이기 챙기고 집 지을게요.
집 갈 거야. 나 집 갈 거야, 이거.
여기 레오나.
오케이, 알겠어요.
확인.
카이스 위치 찾았어요.
Good.
아, 좀 너무한데.
내놓고 먹어야겠다.
소식이네. 이거 봐주세요.
가고 있어요. 미드 라인도 푸시 좀 잡고 봐주면 좋겠다. 레오나 저기 있다. 이거 포기는 했는데 얘네 blue turn이기는 해요.
잉?
미드 라인 하고 블루 들어가도 되고.
Go go.
이거 top이다.
가능 가능.
다 top이야.
어, 라이즈 탔다.
블루 해야 돼. 블루 무조건 해야 돼 이건.
저도 아래쪽 잡았어요.
이거 bottom dive까지 볼까요 그냥 이거?
다이브는 조금 힘들어 보이는데? 라인이 너무 없어요 이거.
라인 좀 해봐요. 아, 그리고 쉔 6이에요.
아, 이거는 힘들겠다.
아, 맞아. 쉔 매혹.
매우? 나이스.
오 마이 <laughs>
풀 뺐. 뭐야, 맞췄는데? 쉔 궁 있어. 쉔 궁 뺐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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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네, 거기까지,
됐어요?
Back, back, back.
거기까지, 거기까지, 거기까지. 빼면 돼, 빼면 돼, 빼면 돼, 빼면 돼.
딱 여기까지.
라이즈 안 보여요.
같이, 같이, 같이 이거 같이 빼요, 같이 빼.
넘어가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예측이랄까요?
뭐야. 점멸 예측했네.
<laughs>
나이스, 나이스.
예측이랄까요?
개우득 봤는데?
너무, 너무 이득인데?
나이스.
아예 안 되는 거에 창조 이득 됐다.
또 라인 좋고.
아이고, 아파.
이거 우리가 여기서 때리고 킨 내 궁 나만 우리만 맞자. 앞에서 때리는 식으로. 끌면? 이번 턴에 끌면?
라이즈 안 보여요? 라이즈 top동선.
이건 좀 힘들겠다.
아이고, 형제님이 또 잡히겠다. 저 셋이 다 조심해요.
아니, 안 잡혀, 안 잡혀.
라이즈 노궁.
세 명이에요.
Top에 그냥 계속 투자되네.
그러게요.
그냥 top에 자리
아우,
top에 다 붙어 있네.
까베셨네.
아쉽다.
아,
<coughs>
너무하네.
Top에 조금 희생 포지션 되긴 한다.
네, 킨드 세집니다. 표식 모으면. 그래서 목숨 걸고 이거
노공이고, 그 상대 풀 빠진 거 있어요?
아니요, 풀 빠진 건 없어요.
확인. 이번 턴에 자연스럽게 전령까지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완전 당사
이거 정령
저거.
top이 두 턴이라
가도 될 것 같아요. 이거 피 관리도 안 돼 있고.
가볼게요.
자연스럽게 해볼게. Bottom 라인도 좀 애매해서
와딜?
이거 잠깐 타워 쪽에서 받아먹는 게 좋아요, 이번님.
네.
이건 업적으로 이득이라 결코 3대시 그냥 3대시 아니야.
이쪽에서
응, 응.
저 갈 때까지 좀만 버텨줘요.
궁으로 라인 밀어도 돼요?
괜찮은데 써요?
이거 파란 대머리 안 보여요?
이거 대신 top에다 풀어드릴게요.
너무 잘 썼다 이거.
네.
Good.
어, 빡빡이 왔다.
이거 아래 빠이게 먹은 것 같은데. <coughs> 도발 빠졌고. 미드 조심, 미드 조심.
확인됐어요?
레오나.
읽었어요?
카직스 볼래요, 카직스?
알아?
양이식 할,
아야, 정수리야. 레오나 궁이요?
오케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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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여기까지 여기까지.
더 가면 안 돼. 이거 라이즈랑 레오나 같이 갈 수도 있어요.
라이즈.
쉔 노플. 잘 피했다.
빼자, 빼자, 빼자.
레오나는 쫓았는데 라이즈 가요.
천천히 가고 있거든요, 저희. 좀 오래 보면서 하면은 괜찮긴 함.
이걸 박네?
아, 잘못 썼다, 이거.
뒤에 레오나?
까비.
레오나 no궁임. 레오나로 뚫어도 돼요, 그거.
안녕하세요.
빙결 못 치고. 천천히.
맞췄다.
다시.
오케이, 잡고. 조금 더 볼 수 있으면 좋고.
저 매혹, 아, 근데 매혹
좀 더 한번 보지.
조금 더 보죠.
이제 돌았어요.
오른쪽으로 보죠, 오른쪽으로.
저 대머리?
오케이.
끌었어요. Nice.
대머리 아저씨.
Good.
Nice.
<laughs> 맛있다.
아, good.
Top 한 번 더 갈게요, 이거.
이러면 저도 top 한번 볼게요.
어? 잡았다. 아, 너무
나이스.
아, good.
맛있고!
네.
나이스, 우리 팀.
아, 이번에는 3대 시작이 아닌 3kill 시작.
이거 미드, mid.
너무 달고.
바루스 안 보여요?
집이에요. 바루스는 집인데
미드 확인됐어요?
클린저에 손 올리고 있어요, 이번님. 부시에서 쓸 수도 있어.
네?
그 정화에 손 올리고 있어.
네, 네, 네.
이거 아마 용 바로 뜰 것 같아요.
네, 이번엔 줘야겠죠? 아,
원래 주는 게 맞아요. 욕심 부리면 bottom.
원래는 이번 거는 주는 게 맞아요. 저희 위쪽에서 이득 너무 많이 봐서. <coughs> 레드.
내가 카직스라면은 이거 레드 들어올 거야. 여기 왔다.
어, 텔 있거든요.
아, 돈 애매한데.
텔 있어, 텔 있어.
오케이. 그래, 이거 무조건이라니까.
하고 있어요.
이거 못해요, 저쪽. 못해.
아깝다.
일단은.
텔 조금 손해본 느낌이다.
살짝 아쉽기는 한데 정글 성장 뭐 줄 수 있으니까.
까비.
그래도 지금 어차피 쉔 한다고 해도 채굴 그렇게 못해요.
맞아, 맞아. 라인도 지금 걸쳐서 손해 아니야.
오케이.
바루스 여기 있거든요.
확인. 아, 천천히 밀어야지. 맞다. 레오나 안 보여요. 좀만 조심.
아, 진짜 개 먹고 싶다.
이쪽 까마귀가 살아있네. 라이즈
뭐야. 부시에 있었구나.
안에 밀어버릴까?
천천히 클린저 쓰고.
카이스트 bottom이요? 라이즈도 갈 확률 있어요, bottom에?
해줘요!
아니, 저 대머리.
저 살아. 아, 아깝다.
아,
한 틱인데.
어머,
라이즈 노플. 아, 살만했는데.
아깝다.
쏘리.
이거 나까지 보나?
까비.
다이브는 못해요, 그거.
안 보네.
궁 써요, 궁.
오케이, good. Nice.
일로 아무나 와라. 머리털 다 뽑아버리게.
top 볼게요 이거.
레오나 노점하고. 살만했는데 아깝다.
아쉽다.
Not bad.
어차피 피읍 돼가지고 저.
라이즈 no궁이고.
라인만 쭉 밀어. 어?
쉔 들어왔는데?
<coughs>
이거 쟤 가면은 이거 그냥
이거 그냥 다이브 하죠. 이거 도발 빠졌잖아.
네.
안 되면은 타워라도 밀어버리면은 이득이긴 함, 그거. 저희 mid pusher 따놨고 레오나 집이고 라이즈는 bottom이에요.
볼게요 이거.
라이즈 노플임.
몰라.
레오나 여기 있을 거.
바로스 들어왔다.
뭐야, top이다. 조금 빡센데.
바로스도 봐주러 오긴 했어요.
피 없긴 한데.
빨아볼게요 이거.
가고 있어요?
레오나 여기 있고.
아, 이거 좀 위험하겠다.
카직스 쪽으로 보는 게 나아.
더 해도 더 해도 더 해도 돼.
맞아요. 카직스 쪽으로. 오케이, nice.
뭐야, 한 번에 녹였네?
이거 쭉 밀고 갑시다 이거. 어차피 나 표식까지 먹어야 돼.
이거 근데 방금 안 죽여도 됐는데 이거 그냥 카리스 쉔까지 그냥 빨아들여도 됐는데.
매혹 좋다.
쉔 매혹이요?
쉔부터. 오케이, good.
잡았어요?
계속 들어가요. 쭉쭉쭉쭉.
나이스!
아, good.
오!
Good.
나이스.
됐다, 됐다. 여기까지.
끌매요?
오, 뭐야.
나이스.
Stun.
까라란!
우와.
<laughs>
저 못 걸음, 못 걸음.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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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아, good.
이거까지 먹고 빼면 될 것 같아요.
지렸다.
Good. 너무 좋은데.
세상 뜬금없이 그러는데 어떻게 잘 호응해 주셨네. 다행이다.
걸리면은 무조건 가능이었지.
네.
Good. 노플이기는 한데, 아, 피하면? 살은 것 같기도 하고.
살았다.
<laughs>
와.
<laughs>
소리만 들어도 다 알 것 같냐?
Nice. 쉔노텔.
아파.
카직스. 우선 전 집 찍을게요.
더는 못 봐주기는 해요.
돈 많아서. 돈 많아서 집 찍을게요. 리콜 해야 돼.
큰일 날 뻔했다.
집턴.
네. 굉장히 무빙 좋았어요.
오케이,
<laughs>
나이스.
서포
고마워요.
파이크 궁 좀 쓰게 해달라고요? 아니 이거 내가 킬 먹어도 막타 파이크 궁 판정 들어가면은 초기화 돼요.
들어가면은 어차피 상관없음. 수당 들어와서 상관없어.
나 그래서 수당 먹었잖아.
제아콜드 달렸다.
지금 CS 너무 잘 먹었어요. 지금 뭐지? 마스터급임 CS.
맞아, 맞아. CS 너무 잘 먹었어.
오.
아니, 혼자 잘 버티고 CS 저렇게 잘 먹는다? 아, 진짜 이거 의심해야지.
행복하네요. <laughs>
<laughs>
이건 논란이 터질 수도 있어.
가능.
조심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논란 터지면 우리 원딜 자리 사라져.
레오나 이거 빨아볼게요 이거. 나 혼자 근데 무조건
이거 여기 위에 카이스.
올라가 볼까요?
자르려고 할 거거든?
그냥 있을까요?
Bottom 라인 밀고 올라오면 돼요, 그거.
네. 네, 네.
나 걸린 것 같은데?
카직스 위에고.
라이즈 여기 있고.
바텀 쭉 밀게요.
나 정령 치는 거 몰라요.
확인. 그냥 액션 아래쪽으로 할게요, 계속.
좀 교전.
카이스 미드 쪽이에요?
아, 여기 있다. 이거 여기 있다. 쉔이랑 여기 있어.
이거 미드 풀게요, 이거.
<clears throat> 오케이.
네.
어시아니?
이렇게 자연스럽게 용으로.
이거 용 바로 칠게요.
네.
네. 저 bottom, 아.
아, 정령 이거 한 번만.
용 먹고 가는 게 좋긴 해요, 이번은.
네.
정령이가 밀어줘, 한 번 더 막아줬으면 좋았을 텐데.
그니까요.
Bottom 듀오 올라가요.
음.
이거 매혹 맞출 수 있으면 천천히.
안녕하세요.
오케이, 천천히 봐요, 천천히.
만년서리까지? 이거 만년서리 때문에 많이 느려요.
아, 나 궁 리셋 안 됐다. 바루스. 오케이.
매혹? 아, 매혹!
죽을 수 있나?
<laughs> 맞았어.
아이고, 아깝다.
아, 죽었다, 이거. 아, 너무 아까운데.
도트딜로 죽었네.
어, 나이스고.
나이스 궁.
나이스.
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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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노플? 아, 야, 까비. Nice, nice. Mid 2차 밀 수 있을 것 같은데?
나이스.
이러면은? 괜찮다. 좋아요.
아, 매혹 맞췄으면 살릴 수 있었는데. 늑대가 맞았네.
어, 좋았는데, 아깝다.
에이.
나쁘지 않아요? 이거 먹고 그냥 뺍시다.
네.
이거 우리 정글 왜 이렇게 먹었어, 누가.
깨.
이거 우리 정글인데?
<laughs> 이제 저희 정글이에요?
이거
맞네. 그거 카직스 먹다가 급하게 온 듯?
아, 그런가 보다. 아, 카정당했네.
남의 정글에 손대면 혼나지.
<clears throat> 오케이.
집 갈게요.
조금 더 안전하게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네.
Good, good. 좋아요.
힌데 왜 이렇게 오랑 못하지? 그러게요. 좀 웃기네 이거.
좀 모자라는데?
이거 먹어요.
네, 그거 먹어요.
레드 먹으면 이코인데.
볼까요?
<laughs>
<laughs> 아니요.
내 거?
드세요, 드세요.
재밌네.
이제 원딜이 <laughs> 원딜
오!
<laughs>
실력이 부르르니까 레드까지 탐네.
역시 이게 노는 물이 달라지면 사람이 달라진다니까.
<laughs>
재밌네.
성장한 거라고 생각할게요. 나이스.
네.
여기 두 명.
만원에 나왔어요.
Top 최소 3인이에요, 최소 3인.
네.
네, 뺄게요.
최대 4인이다, 이러면.
<gasps> 뺄 수 있나?
Bottom duo는 여기 있음.
뛰고는 있어요.
저도 뛰고는 있음. 궁? 와!
야, 개잘 빨았다.
와.
너무 잘 빨았는데? 딱 거기까지만.
라이즈 bottom이에요?
이거 그대로 쭉 이거 3 이거 3대4 가능, 3대4 가능.
오, 뭐야. 아, 이거 살짝 아쉽다.
아, 이거 먹었으면 이거 다 잡는 건데.
라이즈 묶어놓을게요.
아, 너무 아깝다.
뛰고 있긴 한데.
다 잡나? 아, 너무 아쉬운데?
라이즈 텔쌤 바로 얘기해줘요.
나이스.
느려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라이즈 텔 캔슬했어요?
캔슬했다. 이거 싸워도 돼. 이거 싸워야 돼. 싸워야 돼.
아, 싸워도 돼, 싸워도 돼, 싸워도 돼, 싸워도 돼, 싸워도 돼.
싸우고 어디가?
우후.
Good, good. 아,
먹자지.
나이스. 너무 잘해.
4대1 너무 아깝다.
좋다 좋아.
아, 이거 쉔이 그게 안 죽은 게 너무 컸다.
아, 이거 너무 이거 맞돌이 이거 아유 이거.
어? <laughs>
네모니 이거 한번 하죠. 잠깐만, 이거 텔 탈게.
Top 타워 밀만하다, 이거, 우리.
잉. 아, 오, 아, 오, 오, <laughs> 아파. 나이스.
네, 라이즈 노텔.
라이즈 풀.
top 타워하고 라인만 밀고 집 가.
여기 레드 먹을래요.
레드 먹고 가죠.
네.
이거 아 라고 할
<laughs>
<laughs>
<laughs> 맛있게 드세요.
네. 맛있고.
오케이.
<laughs> 이거 방금 거 약간 소름 돋았네.
어,
좋았다.
봤어요? <laughs> 봤어요?
이렇게 하고 저희 바론 쪽으로 액션 취하고 형집님 아래쪽에서 핑퐁하면은 바론 치는 식으로 해도 되고 편한 식으로.
아, 그냥 안전하게 그냥 집 가서 그냥 선을 뽑고 그냥 합류하도록 할게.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저희 바론 쪽에서 하죠. 제일 좋아 보이네 그게. 그러면.
네. 미드로 갈게요.
네네.
아, 이거 초시계가 맞는 선택이었던 것 같은데.
쉔집 한번 뭐야, 끊었네.
<laughs>
오잉.
잡아볼만 할 것 같기도 하고 투자는 없는데 이쪽에.
어, 한번 슬쩍 뺑소니 해볼까요? 거기 당신!
잘 피했다. 이거 상대 빼가 빨리 붙기는 해요. 나이스. 잘 피했다.
아이고.
피했어요?
천천히만 이거 계속 와요. 빼면서 해야 돼 액션.
가는 중, 가는 중.
도망가. 이게 맞았네?
밑에 쪽에 라이즈.
아, 잠깐만, 미안.
네, 이거 다 잡았다. 좀만 더 빨면.
자, 빨아놓기는 했어요.
아, 이거 연가시가 여기까지 가네? 나이스.
나이스.
끝났다.
아유, 아깝다.
가져가야지요.
일로 오세요. 아, 몹이, 아.
아, 아프겠다.
살았으면 더 좋았겠다.
안 될 것 같아.
깡dive 해도 될 것 같아요. 돼.
네.
이거 억제기?
나이스.
오, 오호.
뭐냐고.
뭐야?
이거 왜 안 먹어요? 이거 왜 안 먹어? 들어가도
모르는 거임.
아, 안 먹어요, 안 먹어.
되나, 이거?
<laughs> 변식한다.
<laughs>
밀고 빼고 집 짓고 용 갈게요.
<laughs>
집 짓고 용.
네.
네, 초아님, 저 비에고 써도 될 것 같아요?
괜찮아요. 느낌 너무 좋은데? 아유, 진짜 이거 여기서 쉔 잡고 됐으면은 그냥 무조건인데 안 된 게 너무 아쉽다.
좋다, 좋아.
아, 그때 그거 쉔, 아, 진짜 피 딱 일 남은 건데 그거 너무 아쉽게 못 잡았더라. 시야 없어가지고 그 평타 못 때린 게 좀 아쉬웠어.
그러니까 너무 너무 잘해줘가지고. 이거 오른쪽에 카직스 뛰는 것만 좀 조심해요, 아리.
바로 칠게요, 이거 그냥.
네.
네.
그리고 나머지 다 자연스럽게 바론 쪽으로 액션. 아리도 바론 쪽으로.
가요.
네.
라인 다 괜찮으니까 뭐 상대 텔 탈 수도 있기는 한데 바론 try 해봐도 되기는 해요. 저희 버스트 되게 빠른
어, 그거.
바로 칠까요?
조합이라. 네, 치죠? 라이즈 보였다. 치죠?
네.
<coughs>
짜도 꽉 잡아놨어요.
저 이거 못 맞음. 흡혈 없어서.
상대 시야 뚫고 천천히 오거든요?
안 하지나?
빠르게 하고.
강타 4초에요.
오비. 만년서리? 연가시 뺐어. 아, 자, 잠깐만.
안 돼, 안 돼.
나이스.
안 돼, 안 돼. <laughs> 씨.
천천히, 천천히 보죠.
어?
진화했다.
네.
카이스한테 한 번에 사라졌네.
와.
그거 쉔 따로 오긴 해요. 독립이긴 함.
땄어요?
나이스 비에고.
궁 한 번 더?
나이스.
오.
아이고. QR 하지 말걸. 게임 끝난 것 같아요. 끝내보죠.
역시 뭔가 다르다.
<coughs>
쩔어.
와.
오호.
한 입만. 아까비. 이거 혹시 이거 킨드궁 여기도 적용되나요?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이상한 짓 하지 마. 게임 못 끝내. 아, 게임 못 끝내. 당신 죽으면 게임 못 끝내. 안 돼.
아, 저거 죽으를 죽이려고. 아, 뭐요.
Nice, GG.
이제
이제
GG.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됐습니다.
<coughs>
수고하셨습니다.
수고요.
피드백을 할 만한 판이 너무 안 나오는데.
대박, 대박. 아,
아니, 너무 잘한다, 우리 팀.
맞다.
우리 이러면은 스크림
좋다, 좋아.
전승입니다.
10승 0패 전승.
<laughs>
아.
Sign. I feel like I shouldn't run. You're blocking the exit with your life.